자, 이번 시간에 부등식 살짝 리뷰 한번 해보고 진행해볼게. 자, 부등식은 뭐야? 부등으로 연결된 식을 부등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부등식의 기본 성질들을 알고 있어야 되겠네. 그치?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적고 갈게. 자, 뭐 왜 안 나와? A가 B보다 작다라고 돼 있으면은 어떤 성질이 만족해? 첫 번째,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더하고 빼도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치? 두 번째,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곱했을 때는 부등호 어떻게 될 거야? 안 바뀌기도 하고 바뀌기도 할 거야. 언제? C가 0보다 크면 안 바뀔 거고 C가 0보다 작으면 바뀔 거야. 맞지? 알고 있는 내용이고. 나누기도 마찬가지네. 세 번째, C분의 A랑 C분의 B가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럼 C가 0보다 크면은 부등호 안 바뀔 거고 C분의 A랑 C분의 B가 부등호가 바뀌는 경우는 C가 0보다 작아졌다라는 거고. 그치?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 그치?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고. 자, 그래가지고 이제 부등식을 풀 때, 아, 요 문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 가끔 한 번씩 나오는 문제. X 범위가 2부터 3 사이고 Y 범위가 1부터 5 사이일 때 2x 더하기 3y의 범위를 찾으시오. 뭐 이런 형태의 문제들. 어떻게 풀지? 얘를 가지고 2x의 범위 따로 찾아주고 4부터 6까지다. 3y의 범위 따로 찾아주고 3부터 15까지다 하고 그냥 더해주는 거지. 그치? 더해줄 때는 양 옆에 있는 거 더한 거 사이에 있다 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치? 거기? 양 옆에 사이에 있다 해버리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2x 더하기 3y는 12부터 21 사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그치? X 곱하기 y의 범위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 뭐 하면 돼? 우리는 x의 범위랑 y의 범위를 찾아봤을 때 얘들을 싹 다 곱해봐. 이렇게도 곱해보고 이렇게도 곱해보고 해가지고 제일 큰 것보다는 클 거고 제일 작은 것보다는 작다 해버릴 거야. 곱하기에서는. 그치? 더하기에서는 그냥 양쪽 끝값 그냥 다 뭐 내려가면서 더하면 되는데 곱하기는 전부 다 그냥 곱해볼 거야. 그치? 그냥 끝값만 곱해도 상관없는데요. 부호 때문에 그래. 혹시 이 중에 음수 나오는 게 있으면은 조금 달라져서. 그치? 자, 어떤 얘기인지 좀 이따 보여줄게. 자, 그래서 x 곱하기 y의 범위는 이렇게 곱한 2보다는 크고 이렇게 곱한 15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그치? X-y의 범위는 어떻게 찾아주면 될까? 어떻게 찾아주면 돼? 빼기는 x랑 마이너스 y의 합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계산해 주는 거야. 그치? 그래서 덧셈은 위에 아래에 있는 애들끼리 그냥 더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덧셈으로 바꿔가지고 계산을 하겠다고. 그치? 그래서 x가 2부터 3 사이고 마이너스 y라는 거는 이 녀석 부등호 바뀌어져가지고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 사이야. 그래놓고 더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y는 이렇게 더한 마이너스 3부터 이렇게 더한 2 사이야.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그치? 더하기로 바꾼 다음에 계산해주면 돼. 그치? 그래서 그런데 x가 1부터 3 사이고 y가 마이너스 2부터 1 사이다. 이렇게 돼 있을 때는, 그치? 더하기 할 때는 문제될 게 없어. x 더하기 y의 범위는 두 개 그냥 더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1부터 4 사이야. 그렇게 하면 되는데 x 곱하기 y 했을 때는, 그치? x 곱하기 y 했을 때는 이렇게 곱한 마이너스 2부터 이렇게 곱한 3 사이야. 그럼 틀린다고. 그치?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곱한 마이너스 2, 이렇게 곱한 1, 이렇게 곱한 마이너스 6, 이렇게 곱한 3 중에서 제일 작은 것보단 크고 제일 큰 것보단 작을 거야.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그치? 부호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난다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 어디 보자. 가끔 한 문제씩 나오는데 요새는 자주 나오는 추세가 아니라서. 근데 풀 줄은 알아야 돼. 그치? 덧셈 아니면 곱셈 둘 중에 하나 나올 거야. 그치? 자, 또 참고적으로 부등호에서 은근히 다음 중 옳은 걸 고르시오, 틀린 걸 고르시오 나왔을 때 틀린 사람들이 있어. 그지? 한 번만 짚고 넘어갈게. X가 Y보다 크면은 역수 취하면 부등호 어떻게 돼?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확실해? 진짜? 확실해? 아, <laughs> 그치? 느낌상 아닌 것 같지? 왜 아닐까? 얘는 맞는 얘기야, 틀린 얘기야? 틀린 얘기야. 왜 틀린 얘기일까? X가 음수고 Y가 양수면은 얘들을 역수 취한다고 해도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부등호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그지? 그러니까 이게 만족하려면, 얘가 참이 되려면은 부등호 어떻게 돼야 되겠어? 두 개가 같은 부호여야 돼. 그치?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일 때만 역수 취해가지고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 얘기 없이 이렇게만 나오면 틀린 얘기야, 절대로. 제일 많이 나오는 함정입니다, 이게. 알겠지? 제일 많이 나오는 함정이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차 부등식 푸는 것부터 또 한번 차근차근 해보자. 보드마카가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두꺼워. 1차 부등식.
자, 1차 부등식은 어떻게 생긴 게 1차 부등식이야? ax 더하기 b가 뭐 0보다 크다 혹은 0보다 작다 하고 생긴 게 1차 부등식이야. 그치? 그래서 이 녀석의 해를 찾기 위해서는 b 넘겨주고 a로 나눠줄 때 a가 0보다 크면은 그냥 마이너스 a분의 b하고 넘어갈 거고 a가 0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a분의 b하고 부등호 반대로 바뀔 거라고. 그거만 조심해주면 되지. 그치? 자, 그런데 1차 부등식 푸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가끔 이런 문제가 나오잖아. N-2의 x 더하기 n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가 의해가 모든 실수래 가 나오게끔 하는 m과 n의 범위를 찾으시오. m값, n값 혹은 범위를 찾으시오. 이런 문제가 나오지. 그죠? 자, 그럼 이 녀석은 어떻게 풀어주면 되겠어? 얘가 모든 실수가 나와야 돼. 해가. X값이 모든 실수가 나오려면은 x라는 문자는 살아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없어져야 돼. 그치? X가 뭘 대입하든 상관없어야 되는 거니까 X값에 구애받지 않아야 돼서 X가 없어져 버려야 돼. 그치? 그러니까 M이 몇이어야 돼? 2여야 돼. M 대신에 2 대입하니까 M 플러스 1만 0보다 크면은 항상 성립해버릴 거라고. 맞아요. 자, 그래서 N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할 수 있지? 그치? 그래서 1차 부등식에서 해가 모든 실수 나오는 케이스 풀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자, 연립부등식 푸는 것까지는 안 할게. 연립부등식은 그냥 공통범위 수직선 그려가지고 하면 되는 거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는 뭐가 나와? 2차 부등식이 나온다. 자, 2차 부등식은 어떻게 생긴 거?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크다 혹은 0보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형태로 나왔던 거. 표로 그려가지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치? 자, 0보다 크다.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표 간단하게 그릴게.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작다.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우리는 2차 부등식은 항상 뭘 이용해서 생각하는 거니까? 2차 함수 이용해서 생각하는 거니까 x축이랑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에 따라서 부등식의 해의 형태가 달라져 버릴 거야. 자, 그래서 x축이랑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체크하니까 뭘 체크할 거야? 판별식을 체크할 거라고. 그치? 자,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랑 판별식이 0일 때랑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에 대해서 판별식이 0보다 크면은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크게 그리자. 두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0보다 크다 범위는 이 부분, 이 부분 양쪽으로 벌어지는 형태의 해가 나오는 거고. 맞지? 그래서 2차식 부분이 0보다 크면 양쪽으로 벌어지는 형태의 해가 나오는 거야.
A가 0보다 클 때, 그치? 자, 이 녀석은 어떻게 쭉 돼 있으면은 양쪽 끝점까지 포함해서 양쪽으로 벌어지는 형태. 그치? 자, 요때는 0보다 작다니까 X축 아래 그려진 부분에 빗금 쳐줘서 가운데로 모여지는 형태. 그치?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로 모여지는 형태하고 나올 거라고. 판별식이 0이면은 X축이랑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0보다 크다는 한 점을 제외한 모든 실수. X는 알파가 아니다 형태로 나올 거고. 그치? 자, 판별식 0보다 크거나 뭐 0일 때 크거나 같다면은 모든 실수. 그치? 그래서 모든 실수. 판별식 0보다 작으면은 뭔 소리야? 판별식 0인 상태에서 요 이차함수 0보다 작으면은 해가 없네. 그치? 요때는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없는데 딱 0인 건 있는 거니까 2차 부등식을 풀었을 때 방정식처럼 해가 나오는 형태는 요거 하나밖에 없을 거라고. 그치? 요거 하나밖에 없어. 판별식이 0보다 작대 그러니까 x축이랑 안 만나 0보다 크다는 모든 실수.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0보다 크거나 같다 모든 실수. 0보다 작다 없고 0보다 작거나 같다 없네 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모든 실수 나오는 경우 딱 이렇게 세 가지. 해가 없다 이렇게 세 가지. 맞아. 자, 그래서 우리는 문제 풀 때 어떻게 풀어? 야, x제곱 플러스 뭐라고 할까? 2ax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모든 실수가 나오게끔 하는 a 값의 범위를 찾으시오. 뭐로 그런 문제가 나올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런 문제는 어떻게 풀 거라고? 2차 함수 그래프 그려가지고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모든 실수 나오게끔 만들어주면 되겠다고. 그치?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줘야 돼? 1번, 2번처럼 그려줘야 되네. 안 만나거나 만나니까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용해가지고 풀 거다 이거야. 그치? 오케이. 할 줄 아셔야 되고. 이번 기말고사 2차 부등식 파트는 이 문제가 대부분 많이 나올 거야. 그치? 그래서 풀 줄 알아야 돼. 또 2차 부등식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 뭐 있었어? 근의 분리 문제 있었네. 기억나? 근의 분리? 난다고 끄덕끄덕 해야지. 근의 분리? 좋아. 근의 분리. 자, 근의 분리는 두 가지 형태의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자, 어떤 형태? 첫 번째. 뭐라고 써야 돼? 첫 번째. 0을 기준으로 두 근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부호가 다른지 체크해주는 문제. 아니면 0이 아닌 일반적인 P를 기준으로 P보다 큰지 P보다 작은지 사이에 P가 있는지 찾아주는 형태. 두 가지 문제가 나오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
자, 두 근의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을 찾아라. 몇 가지 조건 가지고 푸는 거야? 몇 가지였지? 세 가지. 첫 번째 무슨 조건? 절대 까먹지 말자. 판별식 조건. 판별식 조건은 절대 까먹으면 안 돼. 알겠지? 절대 까먹으면 안 돼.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문제에서 특별하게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가 없으면 크거나 같다 쓰는 거야. 서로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면 크다만 쓰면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또 무슨 조건? 두 근의 합 조건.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나오는 거니까 걔가 0보다 크다 조건. 자, 세 번째 두 근의 곱 조건. 알파 곱하기 베타도 a분의 c 나오는데 0보다 크다 조건 이용해서 풀 거라고. 그치? 자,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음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 조건? 세 가지. 절대 까먹지 말자. 판별식 조건. 두 번째 합 조건. 그지? 0보다 작다. 세 번째 곱 조건. 0보다 크다. 맞아요? 그치? 자, 세 번째 두 근의 부호가 다르대. 자, 그러면은 판별식 조건 굳이 쓸 필요 있어 없어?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은 굳이 쓸 필요 없어. 그지? 혹시 모르고 썼어. 그럼 돼, 안 돼? 상관없어. 그치? 상관없는 거야. 판별식 조건은 그냥 써도 상관없어. 그런데 굳이 쓸 필요까지는 없다 이거야. 그지? 써가지고 공통범위 찾아보면 판별식 조건에 포함돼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공통범위만 나오는 거야. 판별식 조건이 좀 더 큰 범위라서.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는 두 근의 곱 조건만 써줍니다. 알파 곱하기 베타는 0보다 작다 조건만 사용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두 번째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두 근 알파랑 베타가 모두 다 p보다 클 조건은, 자, 얘는 생각하기 힘들면 뭐 그리랬어? 그래프 그리랬잖아. 그치? P보다 큰 쪽에 알파랑 베타가 있고 A가 0보다 크다고 하면 아래로 볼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테고. 맞지? 자, 그러면은 요렇게 누가 그리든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첫 번째 무슨 조건 사용해줘? 판별식 조건. 그치? 크거나 같다. 두 번째 또 무슨 조건 사용해줘야 돼? 축 조건. 그치? 자, 축의 방정식은 외우고 있으면 좋댔어. 마이너스 2a분의 b하고 걔가 뭐가 보다 크다? P보다 크다. 그치? 세 번째 또 무슨 조건? P를 대입한 함수값 조건. 맞지? 그래서 f의 p가 0보다 크다 조건까지 사용해주면 되겠네. 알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 조건이랑 이 조건이랑 어때? 같은 의미인 거야. 그지? 축이 바로 두 근의 합에 대한 형태의 식인 거고, 그지? F의 P가 바로 두 근의 곱에 대한 식인 거야. 그지? Y 절편 F0 찾아준 거니까. 돼서요. 자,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조건이 있으려면 어때야 돼? P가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알파, 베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판별식 조건 축 조건, FP 조건 사용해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니까 얘는 음수 조건인 거랑 비슷한 거야. 그치? 세 번째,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조건은 어떻게 사용해주면 되겠어? 얘는 뭐랑 똑같겠어? 얘랑 똑같아. 그치? 그러니까 굳이 판별식 조건 쓸 필요 있어? 없어. 뭐만 사용해주면 된다고? P를 대입한 함수값이 0보다 작다라는 것만 사용해주면 되겠다고. 알겠어요? 자, 그래서 근의 분리 문제를 사용했을 때 어떤 값 사이에 알파 베타가 있다라고 하면은, 즉 알파랑 베타 사이에 뭔가 값이 이런 식으로 없으면은 판별식 조건을 사용해줘야 돼. 꼭 반드시. 근데 두 근 사이에 뭔 특정한 값 하나가 있어. 그러면은 대입한 값만 체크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어디 보자. 또 우리 많이 실수하는 거 뭐 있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이런 거 많이 실수하지? 그치? 자, 부등식 이 녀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해가 모든 실수가 나오게끔 하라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는 어떻게 풀어줘? 2차 부등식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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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해버리면 되겠대. 맞아? 그치? 하고 또 뭐 해줘야 돼? M이 3인 경우도 체크해줘야 돼. 그래서 문제에서 그냥 부등식이라고 하는지 2차 부등식이라고 하는지 꼭 체크하고 가야 되는 거야. 그치? 문제 읽어보면 함정이 있는지 없는지가 보여. 그치? 2차 부등식이다라고 했으면 그냥 무조건 막 풀면 돼. 그치? 나중에 이게 0이 아니다만 우리가 체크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냥 부등식이라고 되어 있다 그러면 얘가 0일 때 항상 염두에 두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런 함정 빠지지 말고. 특히나 이런 거 풀 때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또 0보다 크다라는 것 또 빼먹지 말고. 그치? 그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설명을 대충 했는데 뭐 빠뜨린 내용이 크게 없는 것 같아. 자, 일단 93페이지부터 97페이지 핵심 유형 파트 있어. 기본 빈출 기본 유형이랑 핵심 유형 파트 있어. 그치? 실전 유형 전까지 79페이지까지. 거기까지 한번 일단 풀어보고 채점하고 모르는 거 질문하고 그 다음 또 한번 해보자.